전 세계가 전쟁이 없고 하나가 되어 우리 모두가 꿈꾸는 평화와 행복이 가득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세상, World People United Nation, 더블유피유엔이 만들어갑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 함께 행복을 나눌 수 있는 더블유피유엔의 원대한 꿈을 실현하는 우리 모두를 위한 신뢰의 공유경제 플랫폼, 글로벌 G 플랫폼을 소개합니다. 국가 간 산업과 서비스 경계가 사라져가고 무한 경쟁의 글로벌 경제 시대에 G 플랫폼은 기존의 비즈니스 시스템의 한계점을 해결하고 참여하는 모든 글로벌 기업과 소비자가 서로 동등한 파트너로서 존중하고 더 나은 서비스와 혜택을 만들어 나갈 수 있게 하는 차세대 글로벌 공유경제 플랫폼입니다. G 플랫폼은 모든 산업 분야가 사용하고 공유할 수 있도록 국제표준 데이터 기술을 기반으로 구축됩니다. 지오비티는 세계 특허 출원 기술 에이아이 엑스엠엘을 제공하여 국제표준 데이터 지원 및 향후 인공지능 서비스를 제공하여 G 플랫폼이 글로벌 사 차 산업의 미래를 선도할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. 지오비티의 에이아이 엑스엠엘과 블록체인이 결합하여 G 플랫폼에서 전자상거래, 물류 서비스, 의료, 헬스케어, 법률, 금융 등 다양한 블록체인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. G 플랫폼은 글로벌 블록체인 리더인 지오비에서 제공하는 최첨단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제공합니다. 전 세계 모든 기업과 소비자들은 G 플랫폼 어플을 설치함으로써 이 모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G 플랫폼은 글로벌 공유경제 플랫폼으로서 쇼핑, 여행, 숙박, 상품 구매 및 다양한 비대면 서비스 등을 우리가 살고 있는 생활 속에서 필요한 모든 온앤오프 경제활동을 지원합니다. G 플랫폼은 글로벌 경제 시스템을 지원하기 위해 탈중앙화된 GOBT 토큰을 이용하여 기업과 개인 간의 자유로운 국제 결제, 송금, 전자무역 상거래를 어플에서 지원합니다.
글로벌 시장에서 지오비티는 사용이 많아지고 수요가 증가하여 그 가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며 보유자에게 더 많은 경제적 이익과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게 합니다. 더 나아가 지오비티는 차세대 금융시장인 디파이에서 예치, 대출, 개인 간 거래 등 다양한 금융 서비스 등에 사용되어 그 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위와 같이 지오비티에 대한 글로벌 수요의 증가로 지오비티를 보유한 모든 기업과 이용자들은 자산과 경제적 이익이 상승하여 더블유피유엔이 목표로 하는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 미래의 금융자원이 될 것입니다. G-Platform은 차세대 글로벌 공유경제 플랫폼으로서 더블유피유엔의 성공을 이루고 GOBT 토큰을 통해 모든 참여자 여러분들의 미래 행복과 경제적 자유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